사망 전 죽으면 알려줘야 하잖아. 고김웅서 동거녀, 녹취록 속 섬뜩한 계산. 지난 이월 성공적인 헬스 유튜버이자 프랜차이즈 대표로 눈부신 경력을 쌓아온 김웅서 씨가 갑작스레 사망하면서 충격이 파장을 일으켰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심장마비나 사고사가 아닌 미스터리와 의혹으로 뒤덮인 사건으로 급부상했다. 이번 사건의 중심에는 고인의 동거녀 홍주영이 있었으며 최근 공개된 녹취록은 그간 감춰졌던 숨겨진 진실을 여실히 드러냈다. 녹취록 속에서 드러난 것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계산된 냉혹한 대화였다. 홍주영은 김웅서가 사망하기 직전 죽으면 알려줘야 하잖아라며 경고의 어조를 사용하며 그의 인생을 둘러싼 마지막 순간을 조종하려는 듯한 의도를 드러냈다. 당시 상황은 마치 영화 한 장면처럼 긴박하고도 섬뜩했다. 녹취록은 고인의 휴대폰과 유서, 그리고 삭제된 영상까지 연관되며 사건의 수수께끼를 한층 더 깊게 만들었다. 녹취록 분석 결과 홍주영은 단순한 애인 이상의 역할을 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녀는 김웅서의 인맥과 금융정보, 그리고 휴대폰 속 개인 데이터까지 세심하게 관리하고 있었으며 유언장 작성과 관련해 유언장이 빽빽하겠구만이라는 표현으로 고인의 재산 정리 및 인생 마지막 순간의 메시지를 조작하려는 의도가 역력했다. 마치 살아있는 동안 모든 것을 미리 계산해 놓은 듯한 냉정함은 주변 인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한편 고인의 사망 원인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 회사 측에서는 공식적으로 심장마비로 인한 사고사라고 밝힌 반면 일부 관계자들은 약물 투여나 음모설까지 거론하며 사건의 배경을 의심하고 있다. 특히 고인이 운영하던 유튜브 채널에 예약 업로드된 유서가 단 사 분 만에 삭제된 점은 사건의 미스터리를 한층 증폭시키는 요소로 작용했다. 이와 함께 동거녀의 수상한 행동들이 연달아 드러나면서 마치 제이의 연애 사건을 연상케 하는 분위기를 자아냈다. 녹취록 속 대화는 생생하게 당시의 긴장감과 절박함을 고스란히 전해준다. 홍주영은 김웅서의 동업자 김학수에게 지문 열어서 시계 챙겨야 한다며 마치 사전에 모든 상황을 예측한 듯한 발언을 내뱉었다. 이뿐만 아니라 오빠 전화번호부에 있는 사람들 따로 저장해놨냐, 만약에 오빠 죽으면이라는 표현은 고인의 죽음을 단순한 사고로 치부할 수 없는 치밀한 계획이 있었음을 암시한다. 이처럼 녹취록은 사건의 전모를 파헤칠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물로 평가받고 있다.
사건 발생 후 고인의 동거녀 홍주영은 여러 차례 기자회견과 인터뷰를 통해 자신이 고인의 마지막 순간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 애매한 답변을 내놓았다. 하지만 이번 녹취록 공개로 인해 그녀의 행보와 발언에 대한 의혹은 더욱 증폭되고 있다. 목격자들과 일부 내부 관계자들은 그녀가 고인의 유산 정리 및 사후 계획에 지나치게 관여하고 있었다는 증언을 내놓으며 고인의 죽음에 숨겨진 배후에 대한 수사를 요구하고 있다. 또한 고인의 가족과 친지들은 이번 사건으로 인해 큰 충격에 빠진 모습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고인의 아버지는 갑작스러운 아들의 죽음과 녹취록 속 내용은 믿기 어렵다며 무엇보다도 동거녀의 의도에 대해 명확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다. 가족들은 고인의 명예와 재산, 그리고 그의 인생 전반에 걸친 진실이 밝혀져야만 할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사망 사건을 넘어 사회 전반에 큰 파장을 미치고 있다. 헬스 유튜버라는 인기와 성공의 아이콘이었던 김웅서의 갑작스런 죽음과 그 이면에 숨겨진 인물들의 계산된 행동은 현대사회의 복잡하고도 냉혹한 인간관계를 여실히 드러낸다. 특히 에스엔에스와 인터넷이 발달한 오늘날 한 개인의 사생활과 그에 얽힌 사건이 얼마나 쉽게 대중에게 확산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되고 있다. 또한 이번 사건은 유서 삭제, 휴대폰 데이터 삭제 등 디지털 시대에 발생할 수 있는 새로운 유형의 범죄와 연관된 문제를 제기하며 법적, 제도적 개선의 필요성을 부각시키고 있다. 전문가들은 디지털 증거의 보존과 관리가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것이라며 관련 법령 정비와 수사 기법 개선을 촉구하고 있다. 현재 경찰과 검찰은 사건의 전말과 관련 인물들의 연루 여부를 철저히 조사 중이며 추가 증거 수집에 매진하고 있다. 녹취록의 진위 여부와 그 내용에 숨겨진 의미에 대해 법의 철저한 심판이 이루어져야 할 때다. 한편 고인의 명예와 가족의 슬픔을 감안할 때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모든 추측과 의혹이 무겁게 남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사건의 전개와 관련해 여론은 이미 두 갈래로 분열되고 있다. 한편에서는 홍주영의 행위를 철저히 규탄하며 그녀가 고인의 죽음을 조작한 배후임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반면 또 다른 한편에서는 고인의 비밀스러운 인생과 사업상의 복잡한 이해관계가 이번 사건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이들도 있다. 이처럼 사건의 배경과 맥락은 여전히 복잡하고 다면적이며 최종 결론에 도달하기까지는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인다.
현재 사건과 관련된 모든 증거와 증언들은 법원의 엄정한 심판을 기다리고 있으며 사회 전반에 큰 충격과 공분을 불러일으킨 이번 사건은 앞으로의 수사 결과에 따라 더욱 드라마틱하게 전개될 전망이다. 사건의 모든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전까지 대중과 관계자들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진실을 향한 갈증과 분노를 감추지 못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디지털 시대의 인간의 내면과 관계, 그리고 그에 따른 책임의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고인의 생애와 죽음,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섬뜩한 계산들이 우리 사회에 어떤 메시지를 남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변화로 이어질지 주목해야 할 때이다. 이상으로 사건의 충격적인 전모와 숨겨진 계산, 그리고 그 이면에 깔린 사회적 문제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기사를 마친다. 최근 전 세계 언론은 고김웅서 사건에 대한 충격적인 반응과 극적인 보도를 이어가고 있다. 국제 미디어에서는 이번 사건을 단순한 개인 비극을 넘어 현대 사회의 어두운 이면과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범죄 양상을 드러내는 사례로 평가하며 각국의 언론이 경악과 함께 날카로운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영국의 한 저명한 신문은 헬스 유튜버의 갑작스런 사망과 녹취록에 담긴 섬뜩한 계산은 단순한 우발적 사고가 아니라 철저히 계획된 음모의 냄새를 풍긴다며 국제사회에 충격을 전했다. 미국의 주요 방송사에서는 디지털 증거와 삭제된 유서, 그리고 동거녀의 의심스러운 발언들이 결합되어 하나의 거대한 미스터리로 발전했다며 사건의 복잡성과 연루된 인물들의 행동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했다. 독일의 한 방송 전문가는 이 사건은 개인의 사생활 문제를 넘어 현대 정보 사회에서 발생할 수 있는 치명적인 범죄의 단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다며 사회적 네트워크와 디지털 기록의 보존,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새로운 논의를 촉발시킬 만하다고 분석했다. 프랑스 언론 역시 유명 인플루언서의 죽음과 그 뒤를 따르는 음모론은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으며 이번 사건은 디지털 시대의 누군가의 생명이 단순히 계산의 대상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라는 평을 내놓았다. 또한 아시아 지역의 국제 매체들도 이번 사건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 일본의 한 경제 전문지는 고인의 성공 신화와 그 이면에 감춰진 냉혹한 계산은 현대 사회의 이면을 들여다보게 한다며 이번 사건은 단순한 사망 사건이 아니라 기업가 정신과 인격의 이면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을 드러내는 계기가 될 것이다라고 보도했다.
전 세계 언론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디지털 정보 관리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각국 정부와 관련 기관의 보다 엄격한 법적, 제도적 개선을 촉구하는 목소리로 이어지고 있다. 국제 미디어의 극적인 반응은 단순한 사건 보도를 넘어 현대 사회의 복잡한 인간관계와 디지털 시대에 직면한 새로운 도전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촉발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